예, 뉴스브레인 김기태 기자입니다. 중원구 여수동 백십구 다시 이 번지 개발제한 구역 내에 있는 택시 공영 차고지 무단 용도 변경과 관련해서 질의를 드리겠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은 이천십구 년도에 택시 공영 차고지 및 그 부대시설, 그 부대시설에는 이제 택시 쉼터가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그 주차장으로, 아, 저기, 부대시설로 이렇게 계획을 하고 시장 결재를 득했습니다. 은수미 전임 시장 때. 그런데 이게 지금 택시 쉼터와 주차장으로 지금까지 무단 용도 변경해서 사용해 왔습니다. 자, 국장님, 그 일반 시민도 아니고 성남시에서 개발 제한 구역 내에 무단 용도 변경했다는 이 사실을 어, 그 원인을 정확하게 조사를 해서 파악을 해서 시민들에게 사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까지 왜 용도 변경을 해왔는지 그 원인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고, 두 번째는 이와 관련해서 상부기관에 스스로 감사 요청을 할 의향이 있으신지 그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 일단 지금 그 부분은 어, 저도 지금 알고 있는 사항인데요. 뭐 지금 이제 당초 그 사업명이 어, 택시 공용 차고지 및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부속시설이었습니다. 그때는 지금 이제 개발 제한 구역 내에 그 충분히 할 수 있는 행위였었고요. 다만 최초의 그 타이틀 사업 그 타이틀이 어, 택시 공용 차고지 및 부속시설이라는 사업명이었었다가 이제 점점 이제 시간이 약간 이제 경과가 되면서 택시 쉼터라고 하는 그 부분이 이제 택시 공용 차고지라고 하는 부분이 약간 이제 그 뒤로 밀리고 택시 쉼터라고 하는 그 부분이 타이틀이 앞으로 오면서 지금 이제 방금 이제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개발 제한 구역 내에는 어떤 이제 택시 쉼터라는 어떤 그런 것과 그 어떤 것이 이제 비교할 수 없는데 이제 불법화됐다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 좀 전도가 된 거로 저는 이제 지금 그 파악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뒤로는 지금 이제 지금 지적하신 그 부분을 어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검토를 했고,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지금 이제 어 본래 그 저 뭐냐 사업 시작하게 된 그 취지대로 택시 공영 차고지 및 그 부속 시설로 지금 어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어떤 이제 그 법적인 어떤 문제가 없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디 아까 뭐 좀 시작하게 감사 의뢰 자체가 감사 의뢰 뭐, 뭐 의향이 없느냐 그런 부분까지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은 지금 다 이제 당초 목적대로 법에서 다 인정되고 있는 그 부분으로 어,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국장님, 요 부연 설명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 지금 그 주차장이 삼십칠 년입니다.
네.
지금 이제 열일곱 면은 택시 쉼터 그 건물에 사용할 수 있는 그 주차장을 두고 이십 대 면이 있거든요.
부, 네, 부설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. 네, 네.
이게 뭐 예를 강남도 아니고 성남시의 그 택시 그 차고지 부족 그 현황이라든가 차고지 실태 파악 없이 이제 와서 이제 억지로 당초 목, 목적대로 노선 계획대로 하자니 이 이십 년에 불과한 이 면에, 이 면을 가지고 택시 공영 차고지 해본들, 그래 처음부터 택시 공영 차고지는 생각을 하지 않고 쉼터에만 포인트를 두다 보니 이게 이제 큰 문제가 생긴 건데, 이런 과정에 대해서 저기 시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라 이겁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이십 년 그걸 달랑 지금 저 택시 공영 차고지로 원상복구를 했다 해서 뭐 앞에 있던 게 전혀 뭐 문제가 안 된다는 그런 말씀하시는 거는 굉장히 저기 이 사태를 간과하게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?
음, 하여튼 이제 그 저간에 어떤 있었던 사항이 만약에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뭐 저희가 위법사항이 있다고 한다면 나중에 추후에 그런 부분은 저희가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